미국이 위대하게 되는 것, 그리고 미국 사람들이 미국을 먼저 생각하는 것은 전 세계를 평화롭게 하는 첫 단추가 될 것입니다. 아프가니스탄에 있던 미군을 바이든 대통령이 철수를 할 당시에 굉장히 수치스러운 철수를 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또 이스라엘 하마스의 사태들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었고요. 미국 기독교에서는 트럼프와 해리스, 트럼프와 바이든 이 두 후보들을 놓고 봤을 때는 미국의 기독교를 지켜줄 수 있는, 미국의 신앙인들을 지켜줄 수 있는 유일한 정치인은 지금 이 상황 속에서는 트럼프 대통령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미국의 민주당은 예전의 민주당과 조금 다릅니다. 그들이 가고 있는 노선과 또 정책의 노선들을 보면 굉장히 반기독교적인 것들을 일부러 골라서 정책화시킵니다. 그리고 반대로 공화당의 입장에서는 크리스천들이 굉장히 많고 일단 보수적인 사고관이나 보수주의 자체가 미국에서는 건국부터 있었던 그런 기독교 이념과 성경적 가치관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크리스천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공화당에서는 비교적으로 교회를 좀 더 이렇게 보호해주고 또 지금과 같은 어떤 영적 대립 또는 사상적 대립 속에서 조금 더 성경적인 가치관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기독교인들은 당연히 민주당보다는 공화당을 선택할 수밖에 없고요. 가장 기본적으로 뭐 동성애나 트랜스젠더 이슈를만 본다고 해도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못 사랑하느냐의 이슈가 아니거든요. 이거는 민주당의 입장에서는 국민들 전체가 트랜스젠더와 동성애 이런 것들을 다 인정할 뿐만이 아니라 우대해줘야 된다라는 정책을 펼치는 곳이고요. 또 공화당과 같은 곳은 우리는 그들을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동성애와 트랜스젠더를 우대할 것이 아니라 그들은 우리와 평등한 존재들이다. 그 가운데 어떤 성경적인 도덕적인 가치관 속에서 우리가 죄인 것은 죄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해서 그들을 더 좋은 길로 이끌어 주겠다라는 그런 측면에서의 정책들을 펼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미국 크리스천들은 특히나 공화당을 지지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들이고요. 미국은 우리나라보다는 조금 더 사람을 기준으로 정치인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어떤 본인들이 생각하는 가치나 신앙을 기준으로 어떤 정당이나 정치인을 지지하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모두가 하나 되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 쪽으로 연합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트럼프 2기는요, 당연합니다. 동성애, 뭐 트랜스젠더 이슈, 성경에서 죄라고 말하는 것들은 법적으로 불법이라고 칭할 것입니다. 물론 낙태 이슈는 굉장히 좀 controversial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크리스천들의 입장에서도 예를 들어서 강간 이후에 생긴 아이들에 대한 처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태아들은 어떤 식으로 낙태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민감한 부분에서의 낙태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의견이 갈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교회가 어떤 역할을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또 교회가 정치적인 보이스를 내는 부분들에 있어서도 그렇고, 또는 이런 동성애나 트랜스젠더 이런 젠더 이념 또는 인종 이념 이런 측면에서 교회가 최대한 보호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생태계를 트럼프 대통령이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에 대한 스탠스도 트럼프는 굉장한 친이스라엘이고요. 지금 미국에서 어쨌든 크리스천이고 보수적이라고 하는 그런 모든 무브먼트에 속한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근데 반대로 미국 내에서 지금 반유대주의 물결이 굉장히 많고 친팔레스타인, 친하마스의 물결들이, 시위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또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목소리를 내는 것이 이 사회에서 쉽지 않습니다. 언제든 어떻게든 공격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토픽인데요. 그런 것에 있어서 트럼프는 확실하게 친이스라엘적 스탠스를 가지고 가면서 이제 성경에서 얘기하는 것들이 모두가 성취될 수 있게끔 가장 잘 도와줄 수 있는 이제 고레스 왕 같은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이 위대하게 되는 것, 그리고 미국 사람들이 미국을 먼저 생각하는 것은 전 세계를 평화롭게 하는 첫 단추가 될 것입니다. 미국이 연약할 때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오고 나서 전 세계가 도발하고 전쟁을 하기 시작한 시점이 어느 시점이었냐면요. 아프가니스탄에 있던 미군을 바이든 대통령이 철수를 할 당시에 굉장히 수치스러운 철수를 했습니다. 거기서 오히려 탈레반에게 미국 군인들이 더 밀리고 눈치를 보는 상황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서 그때 전 세계가 그 모든 것을 집중하면서 느꼈던 것이 아, 지금의 미국은 굉장히 연약하구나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또 이스라엘 하마스의 사태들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었고요. 그렇게 전 세계가 호시탐탐 이제는 약해진 미국을 이렇게 얕보고 또 본인들의 어떤 세력을 키워나가려고 하는 그런 시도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안전하고 미국이 강한 그런 나라가 되었을 때 전 세계는 오히려 평화를 되찾을 것이고 질서를 찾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성경적인데요. 자유를 나타내는 그런 한 존재, 큰 존재가 그 자리를 바로 잡아줬을 때 그 자유 국가를 중심으로 이제 전 세계 질서가 잡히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 논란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요. 일단 주류 미디어를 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류 미디어에서는 트럼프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이제 고등학교 때 제가 미국에서 학교를 다니면서 가장 배웠던 중요한 가치라고 해야 될까요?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critical thinking이라는 거였습니다. 매사에 비판적인 사고를 해라. 그래서 사실은 저희 선생님이 저에게 본인의 의견을 주신 다음에 넌 무조건 내 의견에 비판을 해봐, 이렇게 훈련을 하셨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선생님의 의견이나 말에 비판을 한다, 그럼 굉장히 큰일이 나겠죠. 근데 미국에서는 오히려 선생님의 말과 의견에 비판할 수 없으면 점수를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훈련 끝에 아, 우리가 어디에서든 듣는, 사람에게 듣는 정보가 100% 올바르거나 진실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항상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류 미디어에서 정말 불공평하게 제가 보기에는 뭐 트럼프 대통령은 막 욕을 하면서 바이든 후보는 굉장히 치켜 세워주고, 또 트럼프에 대해서는 좋지 않은 얘기만 하면서 카말라 해리스 후보에 대해서는 좋은 얘기들만 할 때 저는 그것이 굉장히 도덕적이지 않다, 공평하지 않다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에 대해서 더 깊이 보게 됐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모든 연설과 또 그가 하는 모든 얘기들을 풀로 항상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하는 얘기가 이쪽 언론에 전달이 될 때 부분적으로만 전달이 되고 불공평하게 전달이 되는구나라는 것을 사실은 진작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한 가지는 미국에서는 주류 미디어뿐만이 아니라 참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대안 언론이나 여론들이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트위터, X 활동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거기서는 필터되지 않은 이제 국민들의 1인 언론 뉴스들이 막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미국 국민들의 반응이 어떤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대한민국에서는 한 미국의 주류 미디어들만 카피해서 방송을 하기 때문에 한쪽 사이드의 뉴스밖에 볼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특히나 트럼프에 대한 안 좋은 소식이 막 들리는 그 순간에도 미국 내에서는 점점 점점 여론이 트럼프 쪽으로 향하고 있었다는 것을 저는 이제 미국 내에 살면서도 정확하게 깨닫고 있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그를 지지할 수 있었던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거는 주류 언론을 신뢰하지 않았다. 그리고 제가 알아서 나서서 찾아서 정말 진실이 무엇인지를 찾고자 하는 노력을 했었다. 거기서 이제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의 상황을 보면서 느낀 점이 있습니다. 미국이 지난 4년 동안 크리스천들이 굉장히 많이 깨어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극단적으로 반기독교적인 정책들과 반성경적인 정책들이 악법으로 펼쳐졌던 지난 미국의 4년 동안 크리스천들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가 빼앗기고 있다는 것을 완벽하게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하기 시작한 것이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 그리고 미국을 만든 건국의 아버지들이 정말 성경을 기반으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 땅과 법을 만들었을 때 그 가치가 다시 한번 이 땅에 회복돼야 된다라는 것을 국민들이 깨달았고, 깨달음과 동시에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그 국민들의 목소리에 힘입어서 교회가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 교회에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요, 미국처럼 교회가 깨어나야 될 것입니다. 지금 많은 국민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혼란스럽고 어두운 이런 상황들을 거치면서 정말 수많은 크리스천들이 깨어나고 있음을 봅니다. 국민들이 그렇게 깨어나고 우리가 지금 빼앗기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지금 놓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제대로 빼앗고 일어설 때 교회가 나서서 목소리를 내주셔야 합니다. 그 목소리라는 건 어떤 정당의 어떤 정치인을 지지해라 이런 목소리가 아니라요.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누군가가 어떤 정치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짓밟고 어기고 그 죄가 죄라고 말하지 않는 그런 정책들을 펼칠 때 우리는 그게 정치적이든 아니든 죄라고 말할 수 있는, 그렇게 가지 말아야 된다고 말할 수 있는 사명을 가진 자들이 저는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나라를 지키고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를 지켜나가야 되는 것. 예수님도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희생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그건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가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그냥 주어진 자유를 그대로 누리고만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불편함이 있고 때로는 희생과 각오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것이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특히나 교회가 그 역할에 앞장서서 먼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들은요, 제가 미국이나 한국에서 다음 세대 관련된 무브먼트를 하다 보면 신기한 사실이 있습니다. 다음 세대는 학교 가서 듣는 얘기가 반기독교적인 얘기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는 얼핏 얼핏 듣기로 그거는 죄라고 했는데, 동성애를 예로 들면요, 그 가운데 아이들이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봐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맞습니까? 라고 궁금해하는 다음 세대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몸을 사릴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너네들이 밖에서 듣는, 학교에서 듣는 메시지는 이러이러이러 하겠지만 우리 교회, 우리가 교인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라면, 따르는 사람들이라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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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담대하게 말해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